하연아, 일로 와봐. 앞에 서봐. 이거 지금 촬영되고 있는 거야. 지금 아빠가 갑자기 너 부른 이유가 너 테스트해오기 위해서 갑자기 부른 거야.
아,
어? 앞으로 이거 지금 방송 나갈 거야. 알았지? <laughs> 아빠 목소리도 나갈 거고. 그래서 너 갑자기 부른 거야. 과연 하연이가 엘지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퀴즈를 낼 거야. 그리고 이거는 아빠가 편집을 안 할 거야. 편집하면 네가 뭘 보고 했을지도 모르니까 너는 카메라만 보고 얘기를 해야 돼. 알았지?
Yes.
첫 번째는 선수등번호 퀴즈야.
선수등번호 퀴즈면 자신 있죠?
근데 문제는 아빠가 몰라. 아빠가 몇몇 선수밖에 몰라.
제 인스타에 다 나와 있으니까 인스타 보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거는 아빠가 자막으로 네가 맞았는지 틀렸는지 아빠가 팬북 보고 그거는 표시를 해줄게. 자, 문제 나간다. 최동환,
십칠 번!
채은성,
오십오 번!
이천웅,
삼십이 번!
김현수, 박용택,
이십이 번! 삼십삼 번!
오지환,
십 번!
이영종,
삼십육 번! 어.
김지용,
김지영 선수는 아직 이번 시즌은 어쨌든 패스!
패스,
김지영 선수는 이번 시즌 나온 적이 없잖아요. 그래서 좀 헷갈린다는 거죠.
토미 조셉,
오십 번! 저 다 맞을 거예요.
켈리,
켈리? 어, 켈리? 삼십사 번?
차우찬, 임찬규,
이십삼 번? 일 번?
또 누구 있지? 정주현,
칠 번? 엘지 정주현
유강남,
이십칠 번!
정상호.
제가 저번에 칠 대로 할 때 정상호 선수가 그 다음에 나왔어요.
아니, 번호 맞추라고.
어쨌든 어, 예상으로 사십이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정상호
유지현 코치님.
아, 어, 어떡하죠? 저 어떡해요?
안익훈.
백십오 번. 안익훈 선수가 이번에 팔 수술해가지고 못 나온다. 그래서 백십오 번.
류제국.
아, 이건 근데 정확한 게 아니라서 일단 십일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임창규 했나?
네, 했습니다. 어, 이번에 제가 내볼까요?
선발 투수 또 누구 있지? 아, 윌슨.
삼십오 번. 윌슨 선수.
김영준.
응?
김영준.
아, 이십구 번.
배재준.
삼십팔 번. 이건 근데 정확한 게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요.
진해수.
이십일 번.
자, 일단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는 아빠가 자막으로 넣을 거고, 두 번째 문제는 나갈 거야.
네.
얼마 전에 치어리더 언니들이 했던 거 있지?
네. 네.
랜덤플레이.
네.
랜덤플레이 댄스가 아니라 랜덤플레이 응원이지.
네.
이제 그거 한번 해볼 거야. 응?
화이팅! 저 치어리더 언니 이름들은 자신 있단 말이죠. 응원도 자신 있어요.
잠깐만, 아빠가 음악 준비를 좀 하고.
이 말이 못 적었대. 가슴이 바운스 바운스. 저 갑자기 너무 떨리는데요? 아,
좋겠네, 오늘 말로 없는 서서.
맞아요. 오늘 삼 일 때 우리 최은성 선수가.
저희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오지환 선수. 설마 토니 윈저 선수 나오는 건 아니겠죠? 뭔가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점점 음이 높아집니다. 이게 조금 더 천천히 나오니까 뭔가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달려라 서울의 용사여, 승리의 그 이름 엘지트윈스. 싸워라 무적의 용사여,
어, 잘 모르겠.
자, 여기까지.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안 돼요.
안 돼. 이제 인사하고, 일, 빨리 인사하고.
오늘 저도 저도 진짜 영상 키는 줄 몰랐거든요. 제가 딱 숙제하러 들어갔는데 아빠가 갑자기 어머 이렇게 나오는데 테스트요. 어, 다음에도 이렇게 테스트가 있으면 정말 좋겠네요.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요, 제 마지막에 응원가는 어, 잘 몰라가지고 틀린 점 많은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녕!